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의 인생은 선택이래요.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원피스 1번 상품으로 원피스를 갖고 왔어요. 이거는 기장 보여드릴게요. 전체 이렇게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2예요. 52고 기장은 121이에요. 근데 가슴 단면이 원래 53부터가 77인데 이거는 52라서 제가 보기에 딱 맞는 77, 날씬 77은 맞을 것 같아요. 66 반에서, 그러니까 66도 이거 괜찮고 66 반도 괜찮고 날씬 77까지 딱 맞을 것 같아요. 이거는 뒤에 지퍼가 있고요. 뒤에 지퍼 있고 옆에 주머니 있고요. 면혼방이고 앞에 이렇게 핀턱 잡혀 있고 여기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있는데 옷 사이즈도 좋고 요거 끝에 넥라인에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 요 소매 끝도 이렇게 검은색으로 처리되어 있거든요. 요런 거는 옷이 깔끔하더라고요. 요런 건 옷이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옷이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잘 만들어지고 화이트 좋아요. 멋쟁이들 주로 화이트 좋아하는데 화이트 좋아하는 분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주름 잡혀 있는 거는 요렇게 이렇게 주름치마 같이 주름이 좀 이렇게 잡혀 있어요. 요것도 좀 풍성하게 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뚱뚱해 보이지 않고. 이거는 가격 25,000원입니다. 그리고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은 요거는 크림색 블라우스예요. 요거 레이스인데 요거 레이스가 요렇게 돼 있고 요거 팝콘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이런 거를 팝콘 블라우스라 그러는데 이렇게 오도도도 돼 있는 이런 식으로 팝콘 같이 요런 게 되게 예뻐요. 그리고 앞에 전체적으로 레이스가 되어 있고 레이스 되어 있고 팝콘이고 예쁜 그런 블라우스인데 요거는 가슴 단면이 45예요. 가슴 단면이 45면 가슴 둘레가 90이니까 가슴 둘레가 90 되는 사람한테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5 사이즈예요. 5. 둘레가 90인 게 5 사이즈거든요. 5고 또 날씬 66도 돼요. 날씬 66. 요거는 5나 날씬 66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뒤는 그냥 요렇게 돼 있고 이거는 기장은 53이에요. 요거는 가격 17,000원입니다. 그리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이렇게 좀 두껍지 않은 얇은 가디건이에요. 요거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이렇게 꼭 남방 위에다가 조끼 하나 입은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얇아요. 뒤도 이렇게 보여드리면 얇죠. 얇은 가디건이에요. 사이즈도 되게 좋아요. 사이즈는 가슴 단면이 62, 기장이 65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슴 단면이 60이면 88이 입을 수 있는데 62니까 88도 되고 또 77도 입으실 수 있고 77, 88 다 가능한 그런 가디건이에요. 요게 가운데만 살짝 옆으로 이렇게 단가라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된 걸 단가라라고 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보시면 얇은 가디건 하나 딱 걸치기에 딱 좋아요. 기장도 엉덩이 덮는 기장이고 여기는 이렇게 니트식으로 되어 있고 밑에는 꼭 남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뒤에도 보면은 남방에다가 이렇게 하나 더 입은 것처럼 조끼 하나 더 입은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7788이 잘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고 좋아요. 요거 화이트 컬러 있어요. 요게 또 하나 오트밀 컬러도 있는데 제가 그걸 준비를 못했는데 오트밀 컬러도 있고 또 블랙 컬러도 있어요. 블랙도 있어요. 화이트, 오트밀, 블랙 세 가지 있어요. 요거는 가격 20,000원입니다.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원피스 할 때 좀 약간 긴 기장을 많이 하는데 이거는 좀 짧아요. 이거는 무릎, 저한테 됐을 때 무릎 좀 밑에까지 오는데 보여드리면 이렇게 귀여운 무릎 밑에까지 와요. 기장은. 원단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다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5, 기장이 90이에요. 가슴 단면이 53부터 77인데 요거는 55니까 77 여유있게 맞고요. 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스트링 조절하는 게 되어 있어요. 이거 뒤에 단추 이렇게 단추 하나 이렇게 있고요. 단추로 되어 있고 원단도 좋아요. 원단도 톡톡하고 좋아요. 원단도 되게 좋아요. 이거는 요거는 77 사이즈, 6677 사이즈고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저한테 딱 대봤을 때 무릎에서 한참, 무릎에서 이만큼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렇게 많이 짧은 기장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너무 롱한 기장은 아니니까 이런 것도 좋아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요 정도 기장. 요건 25,000원이고요. 그리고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이렇게 단추가 되게 큰 그런 원피스예요. 큰 단추가 앞에 이렇게 있는 블랙 원피스고요. 요거는 린넨 그런 소재예요. 앞에 브이넥이고요. 호주머니가 여기 있어요.
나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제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나? 이게 아니구나. 제가 이거를, 네, 이거 없어요. <laughs> 뒤에 지퍼 있고, 호주머니 없고, 뒤에 지퍼 있고요. 뒤에 이렇게 지퍼 있고, 아, 있어, 있어. 호주머니가 제가 이게 안 보여. 이게 여기 앞쪽으로, 아니구나. 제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laughs> 이거, 네, 호주머니는 없어요. 이거 블랙이고, 앞에 앞트임이 좀 있어요. 여기 앞트임이, 뒤트임이 아니라 여기 앞트임이 조금 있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1이고 기장이 112예요. 그래서 요거는 66 반, 66 반에서, 그러니까 53이 돼야 77이니까 이게 66 반이 입어야지 맞을 것 같아요. 66 반이 입어야지 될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요거는 브이넥이고 요거 되게 좋아요. 단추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또 블랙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이것도 린넨이고 원단도 되게 좋고요. 여러 가지로 괜찮아요. 요거는 25,000원입니다. 이거 6번이었고요. 7번 보여드릴게요. 7번은 이렇게 77 사이즈 핑크 티예요. 요거 핑크 티인데 이거는 되게 시원해요. 이거 원단이 굉장히 얇고 되게 얇고요. 되게 얇고 그 다음에 사이즈도 되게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딱 53이고 기장은 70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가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원단에 린넨사가 들어있어 가지고 되게 좋아요. 되게 좋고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티예요. 이거는 되게 더위를 많이 타는 분이 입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워낙 이게 원단이 되게 시원하게 좋은 원단이어 가지고 더위 타는 분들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격 요거는 14,000원입니다. 그리고 블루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요거 지금 핑크가 요거 두 개 이렇게 있고요. 블루 보여드릴게요. 블루는 요렇게, 블루는 약간 좀 진한 요런 거 블루, 요것도 77 사이즈. 이것도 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조금 전에 거랑 같아요. 같고 요거 77 사이즈고 14,000원입니다. 그리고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요거 화이트 블라우스인데 요거 화이트 블라우스고 여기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약간 좀 <laughs> 그 다음에 소매도 이렇게 돼 있어요. 소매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 사이즈는 가슴 단면이 51, 기장이 63, 요거는 66 반에서 날씬 77까지. 이게 51이니까 완전 77 되는 건 아니라 날씬 77까지 66 반에서 이거는 가격 세일해서 13,000원입니다. 이렇게 화이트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소매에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그리고 9번은 여기다가 네이비 스커트, 요거 바스락 네이비 스커트인데 여기 주머니 이렇게 앞에 이렇게 주머니 있고요. 요 바스락 스커트 네이비 위에다가 또 이렇게 해보니까 또 화이트랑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요 13,000원이고 바스락 네이비 스커트는 기장이 80이에요. 기장이 80이고 요거 원단 워낙 좋고 비침 없고요. 시원하고 요거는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기장 80 요 정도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고 뒤에도 요렇게, 이거는 뭐 뒤트임 그런 건 없어요. 이거는 25,000원입니다. 9번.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10번 블라우스, 요거 시원한 블라우스예요. 요거 시원한 건데 이거는 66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이 48이고 기장이 55예요. 그래서 요거는 66이 입으시면 맞아요. 66 맞고 소매 요런 식으로 요렇게 끝에 요렇게 되어 있어요. 끝에 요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 목 넥라인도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폼포미처럼 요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요거 블라우스, 요거 가격 요거 14,000원입니다. 그리고 11번은 블랙 티예요. 블랙 티인데 이게 완전 크롭도 아니고 긴 기장도 아니고 딱 사람들이 원하는 그 기장이에요. 요 기장을 가장 좋아하더라고요. 여기 옆에는 프릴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예뻐요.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옷이 예뻐요. 이렇게 돼 있는 게 예쁘고 프릴처럼 블랙인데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기장이 이거는 가슴 단면이 55, 55니까 이게 77 넉넉하게 맞아요. 그리고 기장은 49. 요 기장 딱 좋아하는 기장이고요. 요거 티 너무 예뻐요. 요 예쁜 요 블랙 티 요거 17,000원입니다. 이거 원단도 좋고 다 좋아요.
여기다가 그 바스락 베이지 요거 바지, 요거 7788 다 되는 바지인데요. 여기다가 같이 요렇게 블랙이랑 베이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블랙이랑 베이지랑 입으면 참 고급스럽고 세련된 것 같더라고요. 이거 바스락 바지는 기장 85고 가격은 요거 25,000원입니다. 요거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이거는 주머니가 앞에 두 개 있고 또 옆에도 이렇게 두 개 있고 주머니가 요건 4개 있어요. 그리고 13번. 좀 전에 요거 제가 가격을 잘못 말했어요. 요거 15,000원이에요. 제가 적어놓은 거 잘못 말했어요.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거 화이트. 요거 화이트, 요것도 아까 블랙처럼 딱 좋아하는 그 기장이에요. 요거는 스판이 되게 좋은 게, 보통, 네. 요거는 가슴 단면이 여기 49인데 쫙 늘리면 스판이 너무 좋아서 한 57까지 늘어나더라고요. 요거 되게 스판도 좋고, 옷도 되게, 요거 옷도 되게 좋아요. 요거 브랜드 되게 좋은 데 거고 좋아요. 이거 스판도 되게 좋고 기장감도 딱 좋아요. 크롭도 아니고 너무 긴 것도 아니고 딱 맞아요. 요거는 가슴 단면 49, 늘리면 57 나오고 또 기장은 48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66 반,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워낙 스판이 좋기 때문에 77도 입으실 수 있어요. 어쨌든 66, 66 반이 입기에 딱 좋아요. 이거 가격 15,000원입니다. 요렇게 화이트 티에 요렇게 글씨 요렇게 있고, 스판 좋아요. 이 우레탄 함유율이 많아요. 그리고 14번은 요거 인디핑크 와이드 팬츠인데 요거 바지예요. 요거 바지 인디핑크 와이드 팬츠인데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고요. 바지 위에다가 또 스커트 위도 괜찮고, 요것도 되게 시원한 원단이거든요. 시원한 원단인데 요 바지 여기 주머니도 있고, 요 바지 여름 바지로 되게 시원한 거 여기 계속 그동안 했었는데 요거 다 나가고 또 한 입고 된 게 있어가지고 하게 됐어요. 이거는 77 사이즈고 허리 77 맞고요. 저한테도 맞거든요. 요거 가격 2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게 똑같은 걸로 베이지도 하나 있어요. 베이지도 같은 건데 요것도 77 사이즈고 요거 가격 20,000원입니다. 요 바지 되게 시원한 여름 바지예요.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원단 요런 식으로 되게 시원한 그런 거. 네.
그리고 그 다음에 15번 여기 팝콘 아이보리 원피스예요. 이렇게 밑에 스커트에 속치마 있어서 비침 없고요. 위에는 안에 뭘 입어줘야 돼요. 위에는 비침이 있어서 뭘 입어줘야 되고요. 이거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 그때 다 나가고 하나가 또 제 입고 돼가지고 다른 거래처에서 들어와서 이거는 그러니까 위에만 좀 입어주시면 되고 밑에는 비침이 없어요. 스커트는. 이거는 매장에서 이렇게 입어보니까 66 반까지 맞더라고요. 이게 66 반까지 맞는 사이즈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1이에요. 51이고 기장이 117, 117이고 요거 가격은 팝콘 요건 25,000원입니다. 그리고 16번. 16번은 티가 너무 독특해요. 이거 되게 특이한 티인데 되게 원단은 되게 시원하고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8, 기장이 64. 이거 66 사이즈예요. 5, 66 입으실 수 있고 5, 66 입으실 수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여기 보면은 여기 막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게 특이하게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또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하여튼 되게 특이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하여튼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고 이거 너무 싫어요 하는 분도 있고. 이건 두 가지 색깔이 있어요. 두 가지 색깔 요렇게. 이건 보인다. 이렇게 이렇게 뻥뻥뻥 뚫어지고 이거 얇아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는 가격, 이거는 이게 좀 좋아하시는 분과 싫어하시는 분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가격 딱 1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10,000원씩이고, 그리고 그 다음 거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 17번. 17번은 요건 7부 소매고요. 요 티 블라우스인데 요거는 앞에가 브이넥이에요. 이렇게 브이넥이고 이게 되게, 이렇게 보인다. 이렇게 좀 특이하죠. 이렇게 X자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요건 안에 뭐 나시 하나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스판은 조금 약간 골지예요. 골지. 이렇게 골지로 되어 있고, 브랜드는 여기 홈쇼핑에서 많이 하는, 네, 여기 거. 이거 되게 특이해요. 이거 되게 특이해서 좀 멋쟁이들이 좋아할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1이에요. 51이고 기장이 66이어서 이거는 66 반까지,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 앞에 어쨌든 되게 특이하게 되어 있는 거. 뒤는 그냥 이렇게, 뒤는 평범하고 앞은 되게 특이한 요거 가격 14,000원입니다. 세일에서. 그 다음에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 요거 냉감 소재예요. 냉감 소재고 되게 화려한 냉감 소재예요. 되게 화려하고 이거 되게 예뻐요. 이거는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 좋아하는데 이거는 5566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이 44인데 스판이 좋아서 쫙 늘리면 50까지 늘어나요. 그래서 66 반까지 늘어나는데 주로 5566이 조금 맞는 사이즈고 기장은 59예요. 이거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반짝이는 게 있어요. 좀 반짝거리고 이렇게 좀 다 반짝거려요. 그러니까 반짝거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밑에는 아니에요. 밑에는 아니고 밑에는 아닌데 위에는 이렇게 좀 반짝거리는 게 있고요. 또 뒷모습은 이렇게 반짝거리는 건 없고요. 이렇게 나뭇잎 이렇게 있어요. 나뭇잎이 있어서 이거는 완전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 5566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거 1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은 요거는 세리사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0, 기장이 58. 요거 스판 되게 좋아요. 좋고 골지로 되어 있고 이거 세리사예요. 냉감 소재 니트고 앞에 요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색깔이 두 가지 있어요. 요거는 요거 화이트 있고 화이트하고 초록하고 두 가지 있거든요. 요거 두 가지 있고 스판 되게 좋고 사이즈 66 반까지. 이거는 가격 17,000원입니다. 이것도 세일해서 17,000원입니다. 초록도 되게 예뻐요. 초록색 색깔 되게 예쁘게 나왔거든요. 뒤는 이렇게 없어요. 요거 세리사여가지고 세리사 니트 되게 좋아요. 세일. 그 다음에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 이거 20번 스판 되게 좋아요. 스판 되게 좋고 완전히 스판 좋고 뒤는 이렇게. 이거는 가슴 단면이 53, 53이고요. 기장 61. 이거는 77이 맞아요. 77이 맞고, 이게 저한테도 맞거든요. 여기 77 사이즈고, 옷도 되게 퀄리티가 좀 많이 좋아요. 많이 좋아가지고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앞에 이렇게 약간 여자 그림이 이렇게 있고 나비 있고, 이거는 원단 자체도 좀 다른 티하고 틀려요. 원단이 고급이에요. <laughs> 완전히 고급. 고급이고 너무 예뻐요. 여기다가 이런 티 위에다가 이런 거 해도 괜찮아요. 전에 막 넥 케이프 많이 했었는데 넥 케이프 막 아우터 위에 해도 되고 블라우스 위에 해도 되고 여러 가지로 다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블랙 티에다가 이렇게 넥 케이프 하나 해도 블라우스 입은 것처럼 괜찮고 괜찮아요. 이런 넥 케이프 다 활용하기 좋은데 지난번에 할 때 많이 요거 아이보리랑 블랙 많이 사가셔가지고 많이 활용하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 티는 좀 되게 비싼 티여가지고 가격 23,000원입니다. 그리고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이거 자켓이에요. 자켓인데 이거 핑크 자켓 되게 예쁜데 열고 닫는 거는 앞에는 안 되고요. 옆에 옆 지퍼가 있어요. 여기 옆 지퍼가 있어서 옆에 지퍼로 해야 돼요. 그리고 되게 색감도 예쁘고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데 사이즈가 작아요. 사이즈가 좀 많이 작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44 사이즈예요. 44인데 이거 5도 안 돼요. 입어보면 5도 안 되고 44가 입으실 수 있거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38이에요. 그리고 기장은 37. 그거 44이신 분들은 입으면 너무 예뻐. 이거 블랙 비스티의 원피스 같은 데나 어쨌든 이렇게 활용해서 입기는 되게 좋아요. 이거는 44가 입으면 너무 예뻐요. 근데 이제 <laughs> 44가 입어야 돼요. 이거는 이렇게 세일해가지고 44가 입을 수 있게 세일해가지고 18,000원입니다. 이거 44이신 분 요거 구입해가지고 예쁘게 입으세요. 이거 너무 예뻐요. 이런 자켓은 몇만 원 하는 건데 이제 사이즈 관계로 저렴하게 판매할게요. 그리고 22번 보여드릴게요. 뒤에는 요렇게 22번 보여드릴게요. 22번은 요거 쉬폰 블라우스예요. 요거 사이즈 77이에요. 이거 쉬폰이고 되게 시원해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딱 53이에요. 53이고 기장이 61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저한테도 맞아요. 저한테 맞으면 77이에요. 이거 세일해가지고 12,000원 드릴게요. 이렇게 12,000원. 이거 되게 시원하고 좋아요. 이것도 다 나가고 하나 남아서 이제 세일.
요렇게 요렇게 네. 그리고 23번 보여드릴게요. 23번은 이거 7부 소매 티거든요. 7부 소매 티인데 얘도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이거는 77도 되고 77 반도 돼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8이 나오거든요. 가슴 단면이 60이면은 88이 되는데 58이니까 거의 77 반까지 된다고 보면 되고요. 이게 다른 거는 우레탄 함유량이 우레탄이 보통 뭐 1% 2% 들어간 이거는 9%예요. 그래서 엄청 좋아요. 스판이 엄청 좋고 이거 되게 고급이에요. 되게 고급 티고 되게 예뻐요. 예쁘고 이렇게 앞에 레몬 있고 예쁜 티고 가슴 단면 58, 밑에 기장은 앞에는 59구 엉덩이 덮는 기장, 여기 뒤쪽은 좀 더 길어. 65. 요거는 되게 좋은데 이것도 세일해가지고 19,000원입니다. 이거 소매도 되게 좋아요. 기장감도 좋아요. 이거 23번이고 24번 보여드릴게요.